초강력 허리케인 도리안이 미국을 향하면서 영향권 안에 든 미국 남동부 지역은 비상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플로리다 등 세 개 주에 이어서 노스캐롤라이나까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워싱턴에서 강태욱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바하마의 사십만 명 인구 중에 수만 명의 이재민을 만들어낸 것도 모자라 인명까지 앗아간 도리안. 플로리다주 해안을 따라 북상하면서 미국 남동부 해안 지역도 비와 바람의 영향권에 들기 시작했습니다. 조지아와 사우스캐롤라이나주에서는 이백만 명 이상의 주민에게 대피 경고가 내렸습니다. 대피 장소로 지정된 곳에서는 구호 물품이 속속 도착하고 자원봉사자들이 간이 침대 등을 조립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They're expecting a lot of water downtown, and um, it, it was best to get out. Prepare, I mean, hope for the best, prepare for the worst. I'm preparing for the worst.
미국 국립허리케인 센터는 도리안의 세력이 약화했지만 주말 이후 규모는 더 커졌고 이 등급 강도가 하루 더 유지될 것이라고 예보했습니다. 그러면서 육지에 상륙할 가능성도 있는 만큼 파괴적인 바람과 집중호우, 폭풍 해일의 세 가지 위협에 대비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앞서 도리안의 북상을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은 네 번째로 노스캐롤라이나주의 비상사태 선포를 승인했습니다.
We'll hold congratulations till the end, but we're very well prepared for North Carolina, South Carolina, Georgia. Uh, and again, we're helping the Bahamas at the request of the government of the Bahamas.
이에 따라 네 개 주에는 연방정부 차원의 재난구호와 긴급조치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미 국방부는 필요할 때 오천 명의 주방위군과 이천칠백 명의 현역 병력을 투입할 준비를 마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워싱턴에서 와이티엔 강태욱입니다.